방송을 시작을 했습니다. 음, 시작을 했습니다. 이게 조금 다시 복사를 좀 해야 되니까요. 제가 금요일날 잠깐 하루 그냥 일이 있어가지고 음, 하루 쉬었는데, 사실 그 일본 이슈가 음, 일본 이슈가 한 좀 됐죠. 지난주 월요일이니까. 음, 지난주 월요일에 좀 됐는데 오늘 좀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몇 가지를 좀 할 겁니다. 음, 오늘 방송은 제가 십 분인데, 아, 항상 그렇지만은 시장 이야기를 좀 하고요. 음, 그리고 특징 뭐 섹트 이야기를 좀 하고, 그리고 마후미의 어, 차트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이건 아마 제가 작년에 약간 고민했던 종목인데, 아, 한국 맥널티를 아마 할 거예요. 할 거고, 요건 이제 개론입니다. 개론 한번 하고, 음. 개론에는 뭐 통화 이야기가 아마 나올 겁니다. 금리 이야기, 그리고 뭐 이렇게 <clears throat> 방송을 진행을 할 겁니다. 네, 진행을 하는데 음, 오늘 조금 피곤하군요. <laughs> 아, 사실 금요일날 장을 제가 이제 봤다면 글쎄 뭐 그런 생각 안 했어요. 아마 금요일날 시장을 봤다고 해도 오늘 제가 이 정도 하락을 예상은 못했어요. 뭐 그렇다고 또 주말에 뭐 딱히 오늘, 오늘 코스피가 대략, 음, 어, 코스피가 대략 얼마 빠졌더라? 제가 적어놨는데 한 이 점 이 퍼센트 하락했고, 코스닥이 대략, 음, 삼 점 육칠 퍼센트가 하락을 했습니다. 제가 금요일날 이걸 예상을 했느냐? 못했습니다. 예. 예상할 수 있는 건 아니었고, <clears throat> 왜냐하면 이제 일본 이슈는 지난 칠월 일일날 터졌으니까 벌써 뭐 지난주 월요일부터 나왔던 이야기라 그게 또 오늘 이렇게 때릴지는 몰랐어요. 네, 빨리빨리 인정을 하는 게 낫겠죠. 음, 기운이 조금 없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사실 일본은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재료죠. 예, 좀 솔직히 인정합니다. 그동안 이제 유월달 증시를 지나오면서 음, 가장 큰 중심이 미중 무역 협상이었기 때문에 요게 좀 해결되면 칠월달을 그리는 그림에서는 사실 칠월 그리는 그림에서는 크게 아, 이 금리하고 실적이었습니다. 예, 실적이었는데 뭐 실적이야 어차피 이 분기가 안 좋은 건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안 좋고 이제 저는 이 분기에 조금 집중하는 것이 대형주는 안 좋습니다. 예, 대형주는 안 좋은데 어차피 뭐 많이 강조를 드렸습니다만은 아이티 개별하고 뭐 의류 쪽이 좀 좋았고, 그러니까 유월 달까지 시장의 중심에 있던 종목들은 대실적이 다 좋았습니다. 뭐 제가 잠깐 <clears throat> 브이아이피 분들한테는 아까 기사가 하나 나와서 좀 올려드렸는데 파이브지도 실적이 좋았죠. 예. 뭐 카메라 모듈도 카메라 실적이 좋고, 여기 보면 <clears throat> 화면이 좀 작죠? 예. 예. 글자 조금 작습니다만은, 아이고 글자 깨지네. 조금만 더 크게 볼까요? 예. 뭐 우리가 알다시피 이게 지금 여기에서 이제 거론된 종목들이 대부분 어, 유월 달까지 강했던 종목들입니다. 실적이 좋으니까 강했겠죠. 뭐 파이브지, 케이엠더블유 흑자 전환, 예, 삼백억 정도. 파트론, 카메라 모듈, 얘도 흑자 전환 삼백억. 오이솔루션도 파이브지 흑자. 옵트론텍, 예, 카메라 모듈 오십오, 예, 삼백 퍼센트. 에코마케팅, 에코마케팅은 사실 조금 제가 많이 이야기를 안 하겠습니다. 그냥 이는 어, 유비쿼스 홀딩스의 느낌이 날 정도의 작업주라 판단했습니다. 어쨌든 에코마케팅. 그 다음에 에이치테크, 예, 이것도 파이브지, 이것도 한 이백삼십 퍼센트. 인탑스 카메라, 예, 백이십억, 이백 퍼센트. 연우 화장품, 화장품 중에서는 연우가 제일 좋았어요. 예, 연우가 한 육십팔억, 백팔십 퍼센트. 씨젠, 씨젠은 진단 쪽인데, 어, 많이 제가 거론이 됐습니다. 바이오는 진단 쪽이 그래도 계속, 어, 지금 중심에 있습니다. 씨젠 가장 강했기 때문에 백사십 퍼센트. 그래서 와이진, 와이진은 뭐 실적 좋아도 신경 안 씁니다. 디오, 네, 임플란트. 그래서 헬스케어라든 이쪽은 다 좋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조금 생각을 했는데 장은, 예, <laughs> 오늘 많이 빠졌습니다. 잠깐 보면, 어, 통화는 어제 이제 미국이 사실 좀 제가 볼까 정말 시장이 너무 오버를 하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미국의 그 기준금리는 이 점 이오에서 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네. 미국은 기준금리가 이 점 이오에서 이 점 오 퍼센트 밴드에 있습니다. 밴드. 밴드에 있는데 사실 이제 칠월 말에 금리를 내린다는 확률, 지금 확률은 한 백 퍼센트입니다. 그 금리, 그러니까 칠월 금리 인하, 네, 확률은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요. 예. 이게 무조건 일단은 시장에서는 칠월 달, 칠월 정확하게는 칠월 삼십일일입니다. 우리 시각으로는 팔월 일일이죠. 내리는데 제가 볼 때는 진짜 어떤 놈이 그런 생각했는지 모르겠는데 이십오 비피 맞습니다. 근데 자꾸 시장에서 오십 비피 내린다고 떠들어가지고 미친놈들입니다. 저는 그, 그 기사들이, 기자들이 그렇게 적은 거지. 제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미국이 오십, 영 점 오 단위로 금리를 올리고 내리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한번 생각해 보시죠. 이거는 초등학생도 아는 내용입니다. 지금 만약에 미국이 금리를 한 방 이십, 오십 내린다? 그럼 심각한 겁니다. 미국이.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심각한 겁니다. 지금 실제적으로 이십오 비피를 내리는 거는 또 시장에서도 말도 많아요. 뭐 고용이 좋게 나와서 뭐 어쩌고 저쩌고 시끄럽습니다. 예. 뭔 솔직히 말해서 뭔 개소리입니까? 이 기자들이 정말 미국 장을 보면 우리나라나 아니라 좀 중심을 못 잡고 계속 일희일비 하는데, 그러니까 유월달 고용이 이십이만 사천 명이 나왔는데 취업자 수가요. 취업자 수를 말하는데 칠월달이, 그러니까 오월달이 한 칠만 명 나왔었어요. 칠만 명. 그러니까 이제 쇼크라고 이야기를 하죠. 보통 근데 미국은 대략 최근 한 삼, 사 년을 보면 한 십육에서 한 십구만 명 정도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오히려 오월달이 이상했던 거고 유월달은 제 궤도로 갔습니다. 그래서 조금 쉽게 말해서 어차피 이십오 비피로 가는 거는 이견이 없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시장이 제가 생각한 달리 오십 비피에 많이 밀어붙였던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제 장이 많이, 왜냐면 한국만 빠진 게 아니니까 여기서 보면 어, 일본하고 일본도 빠졌습니다. 일본도 대략 한 일 퍼센트대, 그리고 음, 중국은 대략 한 이 점 오 퍼센트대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여러 가지를 딱 빼고 한 일 퍼센트 정도는 빠진 거잖아요. 어쨌든 그러니까 요 이 점 이 퍼센트에서도 한 일 퍼센트 이상은 동조화를 한 겁니다. 그렇죠? 동조화를 한 거니까 이제 하락한 이유를 이제 첫 번째 이유는 사실은 미국의 기, 거진 기준금리 인하폭이 조금 이십오가 오십이 아니고 이십오이지, 오십이 아니지 않냐에 대한 이야기인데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오십 퍼센트가 넘을 거라고 오십, 그 오십 비피를 내린다고 한 적은 확률적으로도 육십도 안 됐었어요.
그러니까 이건 너무 overshooting이죠. 다시 반대로 어, 지금 화면 좀 작습니다만 미국의 달러 인덱스의 흐름인데요. 음, 시장이 그러니까 약간은 좀 유월 말에 너무 극단적으로 움직인 영향이 없잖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유월 말에 한 구십오까지 떨어졌었는데 이제 유월 초에 한 구십칠에 있다가, 그러니까 이게 떨어졌단 말은 달러가 약세를 간 거고, 달러 인덱스가 지금 구십육 점 팔구로 올라온단 말은 달러가 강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왜 갑자기 달러가 갑자기 구십칠 점 육에서 구십오 점 사까지 사 정도가 훅 떨어졌던 거는 오십 비피 내리는 거 아니냐. 예, 뭐 파월 의장도 그리 말하고 그리 하다 보니까 했는데 정신을 차려보니까 <laughs> 그 정도는 아닌 거죠. 그래서 달러가 빨리 올라가 버렸습니다. 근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이게 지나쳤던 겁니다. 반대로. 그래서 음, 원화가 너무 빨리 빠졌던 겁니다. 예. 그러니까 어떻게 물론 이제 지금 한 오늘 오늘 오른 거는 조금 overshooting이라고 저는 보는데 이게 조금 너무 과했던 거예요. 천백사십 원 빠진 게. 이게 한 요 정도 있어야 됩니다. 천백구십 원, 한 천백칠십 원 정도가 자기 자리가 맞는데 오늘은 이제 여기서 한 십 원 정도 뛴 거. 요게 조금 더 악재였습니다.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앞으로 지켜볼 흐름인데 금리를 한 이십오 비피 정도밖에 안 한다고 하니까 예, 달러가 강세로 갔고 달러가 강세를 가니까 어느 정도 원화가 약세로 가는 부분이죠. 원화가 약세로 가면 수출주 안에 수출주에 좋은 거 아닙니까? 그건 너무 순진한 이야기입니다. 항상 환율은, 환율은 수출주 내수주보다 그 상위, 상위 그룹입니다. 쉽게 말해서 원화가 강하면, 예, 원화가 약하면 쉽게 말해서 약하다는 거는 우리나라 돈의 가치 약하니까 한국의 신용도가 약한 거고, 한국의 신용도가 약하다는 말은 기업들의, 기업들의 신용도도 약하, 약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환율이 약할 때는 쉽게 말해서 외국인들이 주식을 팝니다. 예, 그래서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환율을 볼 때는 단순하게 수출주, 내수주로만 보지 마시고 환율이 약할 때는 우리 주식시장 관점에서는 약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좀 해석하는데, 뭐 그렇다고 오늘 외국인들이 이빨 팔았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오늘 보면 어, 외국인은 오히려 샀어요. 팔십팔억 정도. 코스닥을 많이 팔았는데 그건 좀 이따 이야기하도록 하죠. 그래서 결정적으로 오늘 장이 조금 과민하게 반응한 거는, 예, 미국이 이제 금리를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만 내린다고 하니까 어디 갔니? 달러가 빨리 좀 강세로 갔고, 강세 보면서 원화가 약세로 가다 보니까 원화가 약세로 간 걸 여기에 이제 아까 말했잖아요.
분명히 천백칠십 원 정도가 어떻게 보면 제가 볼 때 맞습니다. 달러 인덱스랑 상대 비교를 해보면. 근데 <laughs> 백팔십까지 간 이유는 네, 그건 뭐 아는 내용입니다. 예, 일본과의 이슈 때문에 있는 거죠. 좀 복합적입니다. 그래서 결정적으로는 큰 그림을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어, 금리는 내립니다. 이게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그게 머릿속에 금리는 내려요. 시장이 여기서 얼마나 빨리에 대한 것 때문에 등락을 보이는 겁니다. 얼마나 빨리, 그러니까 많이, 폭, 폭하고 속도에 대한. 그래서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제가 지난주에 키움증권과 같이 해서 달러의 향방에 대해서 같이 어, 녹음을 한 게 있는데 아마 이번 주나 다음 주는 확인을 하실 수 있는데, 미국이 금리를 내려도 달러가 무조건 약해지느냐? 아닙니다. 이게 왜 그러냐 하면 좀 어려운 이야기라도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원래 통화와 금리하고 달러는 반대 방향입니다. 통화는. 그는 기본이라고 이야기해서 우리나라 금리를 인하를 하면 우리나라 원화도 약해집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도 원화가 약, 원화가 강세보다는 우리나라도 원화가 강세로 쭉 가는 요인은 좀 작아요. 우리도 이제 금리를 내린다고 하니까. 결정적으로 그래서 큰 그림, 그, 뭐 그런 말 있었잖아요. 연초에. 달러 자산에 매입하라. 예. 많은 피비들이 아마 달러를 많이 샀을 건데 요거는 변함이 없습니다. 저도 그렇게 봅니다. 그럼 그게 뭐 예를 들어서 원화가 무조건 천이백 원, 천삼백 원까지 가느냐? 그렇진 않아요. 원래는 이 기조가 맞는데 여기에 지금 제동이 걸린 게 미국이 금리를 내리는 겁니다. 그래서 원화 약세폭이 제한될 것입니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여기 지금 대신증권 에이치티에스는 안 보이는데 이 달러 인덱스가 다시 구십팔, 구십구로 가서 원화가 천이백 원, 천삼백 원 가느냐? 그렇진 않아요. 미국이 금리를 내리기 때문에 달러 인덱스가 구십오, 구십사 밑으로 떨어지느냐? 그렇진 않습니다. 전체, 저도 제가 생각해도 전체적인 기조는 달러가 어느 정도 강세를 보일 거예요. 예, 지금, 지금은 한 일 년짜리인가 삼 년짜리 보고 계신데, 어, 이천팔 년 이후부터 달러는 강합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달러가 강하다는 거는 글로벌 자금들이 미국 주식을 산다는 거죠. 글로벌 자금들이 미국 주식을 산다는 말은 미국 주식은 신고가를 간다는 거죠.